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저희가 친구들과 함께 어떤 오래된 폐허에 가볼 거예요. 거기서 귀신이 나올까요? 그럼 가시죠.
가시죠.
오, 저희 차 타고 지금 어디론가 왔어요. 어, 오늘 저희를 안내해줄 친구인가 봐요.
음, 안녕.
안녕.
드디어 도착했구나.
아, 잭이라는 친구인가 봐요.
좋아. 다들 온 거지?
물론이지. 근데 친구들 지금 다시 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얘들아, 빨리 내려.
<laughs>
일단 이 오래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 집에 대해서 말해줄게. 이 집은 한때 누군가 살고 있었지.
뭐야, 갑자기 무섭게 말해.
그런데 별다른 이유 없이 주인이 집을 떠났어.
<laughs> 잠깐만. 어, 그렇구나. 어, 이 친구 너무 무서워.
오, 친구야. 어, 나 핑크다.
<laughs> 나핑크 아니야? 잠깐만.
이 집은 길 건너편에 있어.
어, 그렇구나.
이 집이 버려지자 가끔 집 주위를 지나가는 운전자들이 괴물을 본대.
어, 괴물.
오, 오, 뭐야.
얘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조사할 거야.
아, 우리가 뭔가 괴물 동아리 이런 건가? 귀신 동아리?
그런가 봐요. 그래서 네가 우릴 초대한 거구나? 그래.
우리 같이 조사하러 가자.
좋아. 가자.
가자. 어, 왔나봐요.
어?
이건가 보다.
좋아요. 오, 오래된 집이 있어요. 어, 친구야. 오, <laughs> 어, 제가 넘어졌어요. <laughs> 어, 여기 있다.
음, 근데 이건 평범한 집 같은데?
오, 되게 평범하죠?
그죠? 그냥 숲속에 있는 집 같죠?
그래. 하지만 뭐가 있을지 모르잖아. 오, 그치. 모르지. <laughs> 우리 집이 아니니까.
<laughs> 그죠?
<laughs> 그러니 들어가자.
그래, 그건 원래 모르는 거야.
<laughs> 맞아.
<laughs>
<laughs> 남의 집인걸? 어이구. 어, 자꾸 넘어져.
어, 어떡해, 쟤.
어, 친구.
정신 좀 차려봐.
어, 친구야. 왜 그래?
<laughs> 들어가자.
어, 왔어요?
어, 들어왔어요.
좋아. 안으로 들어왔어.
응? 되게 작은데?
어, 뭐야. 이렇게 거미줄이 많아.
그러게요.
근데 수상적인 건 없는데.
음, 거미줄 말고는 뭐 없어 보이는데 이건 뭐지?
음, 그, 그죠? 어, 이 상자는 뭐지?
요, 요게 조금 수상하네요, 이 상자가.
아,
나도 모르겠어.
그런데 우리가 부술 만한 나무 조각이 있어.
어, 요 앞부분 이걸 좀 부숴볼까요?
망치를 찾아서 부수면 돼.
오, 망치? 망치가 어디서 나지?
어, 망치 어디지?
안 가져왔는데?
내가 아까 망치를 봤어. 근데 어디에 있는지는 까먹었다. 망치를 찾아야겠네요.
그죠?
이 오래된 집 주변에 있는 것 같아.
어, 저희가 그럼 망치를 한번 찾아봐요. 어, 이게 뭐지?
좋아요. 어, 뭐야. 친구가 찾았나봐요, 벌써.
어디서 찾았어요?
뭐야, 어디서 찾았어?
어, 저는 무슨, 이게 뭐지? 무슨 현상수배지 같은 걸 찾았어요.
어, 신기하네요. 어, 다시 집으로 왔죠?
좋아요. 이제 그거 열어봐요.
어, 여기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다고?
뭐야? 어, 잠깐만.
친구들이 잔뜩 있는데? 어?
무슨 일이지? 어, 뭐야?
에잉, 어디 떨어졌다.
뭐야?
아, 지하실 가는 거였구나.
아, 그렇구나. 여기가 어디지?
어, 여기 왜 용암이 있는데?
잭은 어디 있어? 어, 뭐야?
어, 잭이 없어졌네.
헉, 잭 어디 갔어?
모르겠어.
이거 나핑크인데?
하지만 우리는 지하에 있는 것 같아.
<laughs> 어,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laughs>
<laughs> 봐봐, 햇빛이 있어. 어쩌면 나가는 길일지도 몰라.
음, 저 맞은편에 빛이 나죠? 오, 흔들린다, 흔들린다.
그죠, 그죠? 엄마야, 흔들린다.
오, 안 돼.
어, 어떡해요?
오, 저게 뭐야? 오, 빨리 가야겠죠?
그죠?
서둘러. 빨리 가야 돼.
저희 그럼 빨리 가볼게요. 나핑크 친구랑 같이.
좋아요. 점프를 해가지고.
그죠?
조심해요.
왜 집 지하실에 용암이 있지? <laughs> 어, 친구들아.
오, 친구들아, 오, 너무 많다.
어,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리죠? 와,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그죠? 새토리님 조심해요. 한 칸씩, 한 칸씩.
조심해. 좋아요.
한 칸씩.
어, 어.
오, 오, 무서워.
와, 여기 밑에 엄청 무섭다. 와, 다 왔다, 다 왔다.
와, 도착.
다 왔어요.
오케이.
도착, 도착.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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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나왔다.
어, 무슨 동굴이 있네?
그러네요. 동굴은 막혀 있고요.
그죠? 여기도 뭔가 막혀있는데?
오, 넘어졌어.
안 돼, 바닥이.
오, <laughs> 오, 오, 그죠?
<laughs> 엄청 꼈죠? 드디어 거기서 탈출했어. 근데 잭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나도 몰라.
잭은 아까 그 집에 있는 거 아닌가? 안 떨어진 거 아니에요?
음, 여기 나가서 잭을 찾는 게 좋겠어.
좋아, 좋아. 그 집으로 다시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
음, 그쵸? 거기 있겠죠? 어? 처음 왔던 데로 왔죠? 어, 뭐야?
어, 그러네?
앞에 누구 있다.
엥? 뭐야?
어, 누구지?
누구야? 왜 이렇게 돌이 이렇게 있죠? 길가에? 몰라. 근데 너무 위험해 보여.
모두들 안녕. 드디어 만났구나.
오,
뭔가 가면 쓴 괴물!
괴물이래요, 대놓고.
너희들을 내 미니게임에 초대하고 싶어.
웬 미니게임? 음, 그게 무슨 뜻이야?
용암이랑 내 부하들만 피하면 돼.
어, 부하들, 용암이랑 부하를 피하라고요?
어, 그게, 그게 쉬운 거야?
쉽지 않아? 시작하자. 무하하하하하.
어, 이거 미니게임이 아니잖아. 우리 죽이려는 거잖아.
어, 뭐야?
내 부하들이 쫓아갈 테니 모두 무사하길 바래. 무하하하하.
뭐야, 아니, 저 괴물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부하들이?
그니까요. 어, 이거 뭐야?
얘들아, 조심해. 여기 친구 쓰러졌어.
부하들이 쫓아와요.
잠깐만, 잠깐만. 오지 마세요. 저도 그 가면 하나만 주세요. 저도 쓰고 싶어요.
저도요. 어, 뭐야? 어우, 어, 이렇게 가면이 엄청 쫓아오죠?
<laughs> 좀 멋있는데? 아, 그죠, 그죠, 그죠. 오, 됐다.
오, 오, 뭐야?
용암이 다가오니 준비해.
용암? 엄마, 잠깐만, 잠깐만.
오, 뭐야?
아, 이렇게 돌이 튀어나오네.
여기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올라가지 않으면 용암에 잠기겠죠? <laughs> 친구가 떨어졌어.
그쵸?
빨리 올라와.
오, 조심해. 안 돼, 친구야!
올라와. 올라와, 친구야. 안 돼. 아, 어떡해. 어, 그러고 보니까 나핑크 친구 없어졌네?
어, <laughs> 어, 나 핑크.
어떡해. 핑크야.
어, 핑크야. 아, 없어졌죠?
그죠?
어, 뭐야?
다시 추격해보자. 무하하하하하.
아, 부하들 또 올 건가 봐요.
오! 아, 얘 부하들을 또, 아, 부하들, 어, 넘어졌다. <laughs> 어, 넘어지고 그래.
<laughs> 와, 나도 빠상님 쫓아가야지.
오! 어, 왜 쫓아와요?
저 부하사입니다.
너무. 어, 안 돼요.
가는 중, 가는 중 빠상님 쫓아가는 중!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laughs> 어, 조심해요.
안 쫓아갈게요.
어, 너무 바짝 쫓아오는데?
아, 그니까요.
어, 어떻게 다행히 막 무기는 안 들고 있네. 그래도.
어, 저희한테 무기를 좀 줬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요. 어, 용암이 다시 온대요.
아, 용아.
도망가요. 돌이 또 올라오겠죠? 오, 됐다, 됐다.
어, 그죠?
오케이.
다시 침착하게 올라가 주고요.
어, 위에 올라가서 기다리면 되겠죠? 어, 이 친구 어떡해?
어, 친구야!
아, 친구!
안 돼! 올라가라고! 또, 내려왔어요.
어, 이제 끝난 건가?
어, 이제 끝난 거 아닌가? 이제 안전하죠?
너희랑 노는 건 재밌어. 나중에 보자.
진짜 이렇게 놀려고 온 거야?
뭐야, 이게 뭐, 이게 무슨, 놀이가 뭐 이래?
<laughs> 애들이 많이 죽었는데?
놀이가 뭐 이래? 오, 오, 안 돼.
<gasps>
길이 무너졌어. 어떡하지?
아예 부서졌는데요? 이제 저희 차 타고 돌아갈 수도 없고.
그니까요. 다른 길을 찾아야지.
어, 얘들아 봐봐. 저 안으로 들어가서 빠져나갈 길을 찾아보자. 저 안이 어디야? 아, 동굴에서 나가면 집에 갈 수 있을지도 몰라.
아.
아, 여기 동굴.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될 거야. 좋아, 가자.
이거 언제부터 있었죠?
뭐, 갑자기, 갑자기 생겼어요.
<laughs> 그죠? 동굴이 갑자기 튀어나왔는데?
오, 뭐야. 용암이 있죠? 앞에 누구 있는데요?
어, 잠깐. 누구세요?
오, 뭐야. 안 돼.
내 이름은 림이고 어두운 숲에서 왔어. 그리고 너희 내 친구를 만난 것 같은데.
너 그 괴물의 친구야? 아까 만난 괴물 친구인가 봐요.
아.
어쩐지 눈이 빨개요. 얘들아, 저기 봐. 잭이야.
아, 여기 갇혔네.
아, 이거 감옥.
아이고, 도와줘.
아니, 왜 여기 갇혀있어?
어? 엄청 놀랐죠? 나 여기 갇혔어.
오, 쟤가 너희 친구구나.
대체 뭘 원하는 거야? 우리가 그 집에 들어가서 그런가?
사실 난 쟤를 용암에 떨어뜨리고 싶었는데 갑자기 너희가 왔어. 하지만 너희 운이 좋네. 이제 별로 그러고 싶지 않거든.
오, 다행이에요.
뭐 그래. 너희가 쟤를 풀어주고 싶다면 거기 버튼을 눌러. 하지만 이곳은 곧 파괴될 거야.
아,
주변의 용암이 여기를 용암 연못으로 만들 거거든. 정말 그를 구하고 싶니? 여기를 떠날지 그를 구할지 선택해.
아, 저 버튼을 누르면 여기가 파괴된대요.
아, 어떡하죠?
어떡하지?
어, 친구 벌써 도망친다 눌렀어요.
<laughs> 도망, 나도 도망칠래.
어, 나도.
아니, 근데 어차피 저거 버튼 누르자마자 파괴되는 거면 다 죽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저희도 죽잖아요.
잭도 죽고 저희도 다 죽는 거죠.
잭, 미안해.
어, 잭한테 미안하지만 우리라도 탈출해.
어, 미안해, 잭.
아, 미안해.
으흐.
우리 다 죽을 순 없잖아.
우린 떠날 거야. 안녕, 잭.
안녕, 미안해.
아, 저 이렇게 떠났어요. 오, 다시 왔다.
어, 무사히 잘 나왔다. 아, 아까 그 집 있던데.
아,
우리 다시 돌아가는 게 좋겠어.
왜? 너가 제일 먼저 도망가자 그랬잖아.
<laughs> 맞아. 잭을 놔두면 안 돼. 두고 온 게 좀 그렇긴 해, 하지만 어떡하지?
어, 뭔가 찝찝하죠?
그죠? 어, 어떡해, 잭. 어, 잭이다.
어, 뭐야? 어, 저기다. 안녕? 나 돌아왔어.
뭐야, 이렇게 간단히 돌아왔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거기서 어떻게 나왔어? 감옥에 갇혀 있었잖아.
너희가 떠날 때 철창도 깨졌어.
그래서 빨리 달렸지.
엥? 림이 풀어준 건가?
그게 어떻게 그렇게 된지는 모르겠어. 오, 수상하네, 뭔가.
그죠?
오, 미안해, 잭. 우리가 널 떠났어.
미안해. 우리도 살고 싶어가지고.
괜찮아. 우리 모두가 살아남는다면 집으로 돌아가자.
고마워, 쟤. 완전 천사다, 천사.
천사다, 천사. 어, 뭐야?
어?
어? 아까 괴, 괴물들?
아까 그 림이랑 괴물.
쟤들은 잭이 너의 복제품이라는 걸 알아?
어, 뭐야?
아니, 그건 몰라.
좋아. 그럼 진짜 잭은 어디 있지?
비밀 장소에 가둬놨지.
좋아. 이제 가는 게 좋겠어.
그러지.
어, 뭐야?
아, 잭이 가짜였어요.
아, 어, 진짜 잭은 어디 딴 데 갔나봐요. 안 돼!
안 돼, 잭.